네, 다음은 거실과 침실 공간을 구분해 줄 수 있는 파티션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네, 출입문을 열고 들어오면 주방 겸 복도 공간 아담하게 빠져있는 모습 되어 있고요. 오른쪽엔 욕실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문 안쪽에는 거실 겸 침실 공간의 모습 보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야외 발코니까지 빠져 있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출입문 앞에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공간과 옵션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바닥 쪽에 이렇게 바닥 타일 깔려 있고요. 오른쪽엔 주방 공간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문을 열었는데 여기는 신발장 되겠습니다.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칸칸이 돼 있어서 신발을 보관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신발장의 모습 되겠고요. 네, 그리고 건너편 쪽에는 주방 공간의 모습 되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주방 상부장하고 전기 후드, 식기건조대 선반의 모습 보이고요. 화이트 타일 아래쪽에 베이지색 상판하고 하부장, 드럼 세탁기, 가운데 쪽에는 싱크볼하고 전기 쿡탑까지 매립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건너편 쪽에는 여기는 욕실 공간 되겠습니다. 위쪽부터 보시면 화이트 타일로 깔끔하게 꾸며져 있는 모습 되어 있고요. 환기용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거울하고 아래쪽에 좌변기하고 세면대가 빠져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 욕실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들어와서 보시면 이렇게 코너 쪽에 코너 선반하고 샤워기가 별도로 빠져 있는 모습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수건장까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내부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과 침실 사이에 이렇게 투명 유리가 끼워져 있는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문 열어서 침실 공간 보겠습니다. 네, 중문을 열고 바라본 거실 겸 침실 공간 내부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사각 데코 타일이 깔려 있고요. 화이트 도배벽지로 잘 채워져 있습니다. 옵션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네, 중문 옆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옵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 톤의 보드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가운데 쪽에는 비디오 인터폰하고 도시가스 보일러 조절기의 실내등 스위치의 모습 보이고요. 하단 쪽에는 이렇게 TV 다이하고 TV까지 올려져 있는 모습 되겠습니다. 네, TV 다이 앞쪽에서 바라본 내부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담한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화이트 가구들로 잘 채워져 있었는데 옵션들은 계속 보겠습니다. 네, 중문 바로 옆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옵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하고 굉장히 가까운 쪽에 밥솥장하고 전자레인지의 모습 보이고요. 위쪽하고 아래쪽에는 모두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빌트인 방식으로 냉장고를 쏙 넣어놓은 모습 되겠습니다. 위쪽에는 냉장칸이고요. 아래쪽은 냉동칸 되겠습니다. 붙박이식으로 잘 넣어놓은 빌트인 냉장고의 모습 되겠고요. 네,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에는 곳곳마다 이렇게 서치라이트 등하고 LED 간접등을 채워놓은 모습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는 책상 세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위쪽에 책장 공간 넉넉하게 빠져있는 모습 되겠고요. 아래쪽에는 아담한 형태의 책상하고 의자 세트 되겠습니다. 세 칸은 서랍칸의 모습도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세 칸으로 옷장 설치가 되어 있는데 문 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옷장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을 활짝 열어 놓았고요. 위쪽하고 아래쪽에 상하로 옷을 걸어서 보관할 수 있도록 행거봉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도 길다란 코트를 걸 수 있도록 행거봉 마찬가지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빈 공간박스 형태로 되어 있어서 옷을 개서 넣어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거실과 침실 공간을 구분해 줄 수 있는 파티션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원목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개방된 형태로 되어 있어서 답답하지 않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아래쪽에 바닥 같은 경우에는 침실 쪽에 이렇게 침대 아래쪽에 베이지색 색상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에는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가 제공되어 있는 모습 되겠습니다. 서랍에 달려있는 서랍형 침대가 되겠고요. 창문에는 블라인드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침대 머리맡 쪽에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하고 무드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조금 더 걸어가서 야외 발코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열어서 바로 보겠습니다. 네, 야외 발코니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중창 꾸며져 있고요. 바닥 쪽에는 회색으로 방수 페인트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야외 발코니에서 촬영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욕실 창문이 되겠죠. 그리고 야외 발코니의 모습 보이고요. 아래쪽에는 에어컨 실외기의 모습 보이고요. 위쪽에 이렇게 무드등까지 또 조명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1.3룸 같은 경우에는 주방과 침실이 나눠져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특별히 아담한 거실과 침실이 이렇게 파티션을 통해서 구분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고요. 조명등도 굉장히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야외 발코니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신축 1.3룸 되겠습니다.